말해요.
우리 자리야 개피.
우리 자리야 개 지랄하지
라인이
와,
마라. 오빠 녹음 녹음 녹화 녹화.
다시 볼게.
어이구.
아이고.
이거 뭐 챙겼는데?
몸 막을게요.
아, 어.
몸 막았어, 몸으로 막았어. 라인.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방벽 드릴게요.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개피.
자리해보자.
자리야 컷, 나이스.
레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확인.
오케이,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아,
그렇지.
일 가능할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한조 아빠 안 줄 거야.
이쪽 겐지.
아 잠시만, 나 한조한테 너무 아파.
한조 짤.
한조 너무 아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뜨.
쇼타 라면장 다 해라.
좋아.
겐지 나이스 부조화. 아이고. 살아가네.
뭐, 다 뒤에 있어가지고 거긴 안 보였어. 겐지 왔다.
궁 다 빠졌고. 이거 라자 나왔어요, 라자.
아, 또, 고막 준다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상대 라인가 아이.
설마 처음부터 라자. 방벽들이 살, 살렸어, 살렸어. 이거 물린다. 뒤로 빠지면서 이거 리프 잡아볼게요. 아, 안된다.
뭐야 이거.
이거 너무 못하는다.
와 미친, 잠시 이걸 썰어?
잘 못하는데? 그런가?
힐 한 방만.
메르시
한조를
Thank you.
어, 네.
어, 나이스 한조.
어씨,
이제 공은 엄청 빨리 채웠다, 겐지가.
네, 공원.
저도 곧
아 미친 거
영희가 게임을 잘하네. 우리 영희.
우리 백성이 오빠 잘해.
방벽.
얘 맨날 돌진하네.
메르시 짤.
보는 중.
후, 갑시다.
형, 방벽 드릴게요. 잡고 갑시다. 오케이.
잘한다. 어우, 오빠 겐지 잘한다. 아유.
어, 우리 백성이 오빠 잘한다.
아이고. 아, 이러, 이러면은 팀장님 실버 보내기 프로젝트 실패하는데요.
씨발.
방벽 드릴게요. 라인.
이걸 왜 보내야 되는데. 나쁘네.
어쩐지 어쩐지 존나 할 때마다
겐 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
아니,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퇴장하더라.
못 잡아, 못 잡아. 무리, 무리.
팀님. 라인 공 있거든요. 이거 라인 공 막을 준비. 라인이 살짝.
위도우 있어요?
오케이. 라인 공 있어요.
아니 또 썰렸어. 아 지금 그 뒤쪽에 뒤쪽에 지금 우리 야타 물렸어.
막았다.
야타 물렸어. 야타 물렸어. 야타 괜찮게 물렸어.
뒤에, 뒤에 거 보면 정리. 뒤에 정리, 뒤에 정리. 자리야, 자리야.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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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진짜 너무 까불어, 겐지가.
뜻이 거
아 맞아. 상대 겐지 진짜 개 재수없어.
겐지 잘 하지도 못하면서 겁나 까불어.
맞아, 싸가지 없는 새끼. 맨날 나만 모르 씨발.
위도우 짤.
어우, 어우, 잘하시네.
나이스.
아빠 일로 와.
잘하시네요.
날라다니시네, 오늘 진짜.
오늘 잘하, 왜 이렇게 잘하세요? 라인 방벽 드림. 자리야 공 있을 거예요. 자리야 공 있어. 이거 초월.
초월 아까 썼음.
헐 없어.
아, 아, 그래요?
아, 나 궁, 궁 있는데.
아, 많이 막았어요. <laughs> 많이 막았어, 많이 막았어.
파라 나왔다, 파라.
아 나 너무 한 때마다.
진작 말할걸. 한 개 써야 되는데.
알아? 그러면 나 딴 거 해야겠다.
언니 그러면 솔져 합시다 우리.
오, 많이 막았어, 많이 막았어.
아, 뭐야.
파라 한 대.
파란 피하라 반 파란.
다음, 아니, 잡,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정면 가야겠다. 어, 여기로 가면 죽겠다. 어,
지금 겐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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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어, 나 보고 있는데. 신기능이 빠졌고. 방벽 열심히 두드릴게요. 나 이 층 올라가야 되는데?
아, 어, 뒤,
이 층 어디로 올라가지? 아시는 분?
아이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아니, 겐지 때문에.
어, 갈락하면 오른쪽으로 돌아와줘. 이 층 못 갈 거예요. 그냥 일 층에서, 요 정도 이 층 정도에서 대치합시다.
오빠 궁 쓸 때 말해줘. 내가
음.
내가 꼽아줄게.
조금 이 층, 조금 이 층에서. 옥상 갈 필요 없이. 옥상 가면 파라 때문에 맞거든요. 두드려 맞거든요. 뒤쪽에 파라.
자리야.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
뒤쪽에 파라 안다.
오케이.
좀 잘렸어. 어, 버리고 간다고?
어,
오케이 짤.
방금
겐지 한 대, 뒤에. 겐지 한 대인데.
아, 이거.
아 쉣.
라인 뒤에서 싸워, 라인 뒤에서. 자리야 공 빠졌으니까 라인 뒤에서 싸웠어도 됐어.
우리 우리 자리 자리야 궁 있으니까 나랑 같이 밀렸네.
알아야겠구나.
아니 왜 밀리지?
다 잘려서. 어쩔 수 없었다니.
자리야
어, 파라 어딨어? 일로 와, 파라. 파라가 안 보여, 내 눈에. 라인 개피. 라인 컷.
뒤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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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파라.
이 층.
너무 시끄.
솔맥으로 바꿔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겐지 좋아요, 겐지 좋아요. 상대편 제일 신경 거슬린 게 겐지야. 우리 맥크리 힐 주고. 이거 우측에서 오거든요.
메이.
살짝 빠집시다. 이거 화물에 그, 붙어있을 필요 없어.
컷.
어 나이스.
자리야 공 돌았을 거야. 이거 상계하고. 이거 맥크리 쭉 빠져, 쭉 빠져. 라인이 살짝 앞으로 가고, 라인이 살짝 앞으로 가고.
수면총 빠졌다. 수면총.
아, 메이 개피였는데.
메이 메이 메이
아,
메이 개피.
아,
뒤로 살짝. 오케이 나이스. 아다다다다다다다.
아, 치료 좀.
자리야 볼게요.
아, 우리, 우리 안 돼요, 이제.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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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살리면 힐 로스 너무 심해서.
자리야 이거 잡자. 자, 잡아야 돼, 이거. 정리해야 돼, 이런 거.
하나 산다 여기.
하나, 둘, 셋.
잘랐어.
오케이.
방벽 드릴게, 방벽 드릴게. 오케이. 뒤로, 뒤로.
어, 나이스.
눈보라 딸피. 메이 딸피, 메이 딸피.
이거 뒤쪽에 메이, 뒤쪽에 메이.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용검온. 아, 못 치겠다.
방벽 드릴게. 나이스. 저, 궁 안 뺄게요, 이제.
오케이, 나이스.
그냥 겐지 묶었어요.
상대 메르시 부활 빠졌어요.
겐지 잡아. 아, 못 잡나, 이걸?
아, 이거 방벽에다가 자리야 방벽에.
일부러 묶었는데. 그걸 못 잡아. 아.
아, 나 이거 그냥 루시오로 바꿔올게.
아씨.
아니, 묶었는데 겐지를 묶어서 거기에
일부러 겐지 묶은 거예요. 저 잡으려고.
그 좀, 좀 엉켰는데?
왜, 아나 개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나는 왜 눕니?
방벽 드릴게. 파이팅.
미치겠네.
다리 줘. 아,
안, 안 죽겠, 아, 이거 죽네.
음.
아, 쉣. 아, 씨, 붙어야 돼.
뭐가 문제?
아, 방, 빙벽.
아.
일단 방벽 딜링이 될 캐릭터가 나밖에 없고, 방벽이 아, 잘 안 깨지던데, 저쪽은?
안 깨져, 안 깨지죠. 라자니까. 방벽 싸움을 그냥 방벽 무시하고 때리는 라인이 때려줘야 되겠다. 방벽 싸움 하려면.
저희 삼탱 할래요?
라인 나오겠지.
그거 하자. 디바라자 하자.
아니야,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밀어요, 이 정도면.
응.
겐지는 있어야 될 것 같고.
겐지 있어야 돼요.
이거 <coughs> 오히려 삼탱이 괜찮을 것 같은데, 오히려 이런 조합에서. 물기랑 포커싱 저희가
상대편에 못, 다 못해가지고, 잘하는 애들 없어서 그냥 밀면 됩니다, 이거.
맞아. 근데 내가 라자면 내가 라인이랑 자리아를 한번 밀치고 나올 테니까 그때 로퍼님이 저한테 방벽 알아서 주세요. 자리아 겐지.
네.
사실 아까 내가 너무 못 살아가지고.
오늘 메르시 좀 안 되네요. 저 오늘 그냥 디바만 할게요, 웬만하면.
근데 메르시가 원래 생존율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어쩔 수 없어요.
어, 저,
뭐야, 나 잔다.
보자, 저게. 막았는데?
모르겠어. 하지만 일어났어.
라인 없어, 너네? 자요.
아, 언니, 언니, 이러면 안 돼요.
어, 야, 토르비온 있어, 토르비온.
토르비욘이에요?
겐지, 겐지 튀어.
다, 다 떨궜어.
이 층 갈게.
오케이.
저 일조, 일조.
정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씨, 뭐야.
나 디바일 중. 나머지 힐해 주셔야 돼요. 저 그냥 궁 바로바로 소비할게요.
예.
에. 야, 포탑이다, 포탑.
야, 포타.
우리 메리, 메리 잘렸다. 아씨, 겐지 잘랐는데.
포탑, 탑에는 뭘 해야 되지?
디바 자폭이요.
아, 왜 이렇게 무리하지? 아무도 없는데?
저 살리면 안 돼요.
너무 못한다.
뭐야, 이게 왜 다?
윈스하면 어때요? 여기?
윈스, 윈스 좋은데?
맞아, 이거.
포탑 때문에 디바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힐 밴 개, 개맥이네, 진짜.
아, 다시 뺏어가 다시 할게요.
아, 씨, 겐지 씨발. 아.
아, 뭐 해야 되지? 음, 답이 없네.
이게 누 아, 이거 저 디바 공 한번 최대한 빨리 채워볼게요.
하다가 용광로를 오면은 겐지가 공 썼을 때 겐지 매트릭스 지워줘. 따라가면서. 일단 이 층 뛸게요.
이 층 고고, 이 층 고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바로 올라.
아, 못해.
아, 디바 좀, 디바 키워줘.
어, 없어요, 지금 메르시.
아, 용광로. 이거 그냥 내가 파라에서 꼬셔야겠다. 쟤네 <clears throat> 파라 막을 거 없거든?
자꾸 맞아주지 말고 뒤로 빼요. 아, 와, 맞죠?
디바 자폭.
아, 씨발, 이제 메카 탔네. 오케이.
아까지 온?
뭐야.
어, 씨발, 아무도 안 죽었어. 아, 개빡치네, 진짜.
뭐야, 플로어 뛴다고?
뒤에, 뒤에 리퍼
튀면 안 돼, 그렇게. 이거 안 돼, 이거 못 살아, 그렇게 튀면. 좀 빠질게, 이 층 빠진다.
얘 리퍼다요.
겐지 보는 중.
진짜 거의 다 땄는데, 저거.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빠질게, 다시 빠질게.
너무 많다.
아, 오늘 왜 이러지?
아, 이거, 지금 밤, 어? 빠질게, 빠질게.
마지막.
이 층 먹자. 이 층, 이 층 먹어야 된다.
이 층 다시 왼쪽 이 층, 다시 왼쪽 이 층.
이 층 먹어야 된다. 이 층. 이 층 먹고 포탑 깨고 가자.
리퍼 왼쪽에서 공격 봐요.
왼쪽에도 공격 본대요, 리퍼.
하조.
다시 밟았어, 밟았어.
어, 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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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요?
약간 게임.
아, 오늘 너무 심각하다.